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8월 드디어 용띠의 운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시점이 왔습니다. 특히 중순을 기점으로 막혔던 흐름이 뚫리며 마치 안개 속 산길이 선명해지듯 목표가 분명히 보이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흐름만 잘 타면 금전운과 명예운 두 가지 큰 기회를 동시에 끌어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요즘 이런 마음이 들지 않으셨나요? 아무리 애써도 결과는 없고 삶은 제자리 걸음 같고 지출은 느는데 수입은 그대로 미래가 막막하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용띠의 흐름을 바꾸는 핵심 날짜, 금전운을 끌어올리는 행운의 숫자, 색상, 방향, 피해야 할 흉일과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들까지 모두 정리해 드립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777의 주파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주파수는 재물의 흐름을 깨우는 파동으로 알려져 있으며 영상에 집중하지 못하더라도 틀어만 두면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올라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이나 다른 일을 할 때도 계속 틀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소 2번 이상 반복 시청하시고 중요한 날짜나 숫자, 조언은 꼭 메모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달 이루고 싶은 소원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적어두면 무의식에 각인되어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게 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매달 띠별 운세와 재물운 특집이 가장 먼저 도착하고 지인이나 가족과 함께 영상을 공유하시면 긍정 에너지가 넓게 확산되는 효과까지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왼쪽 아래에 태그된 제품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담 없이 일상에 활용할 수 있고 재물의 흐름을 정돈하는 데 의미 있는 역할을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8월 용띠의 재물운을 터뜨릴 황금 날짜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달 용띠의 기운은 강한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
마치 안개 낀 산봉우리가 갑자기 시야를 열어주듯이 여덟 번째 달의 중반부터 길이 또렷해져서 목표가 뚜렷하게 보이는 흐름입니다. 특히 을사년이 주는 불의 기운이 물러나고 금의 기운이 자리 잡으면서 노력의 결과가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첫 주부터 속도를 내면 체력과 마음이 지칠 수 있으니 초반은 숨고르기, 후반은 가속이 핵심 전략입니다. 한 달 운세를 세밀하게 살펴보면 초순에는 주변에서 크고 작은 제안이 들어오지만 아직 결정은 미루는 편이 좋습니다. 중순이 지나면서 협상력과 설득력이 절정에 이르러 원하는 조건을 이끌어 내기 수월하고 하순에는 성과가 손에 잡히는 시기입니다. 다만 모든 용띠가 동일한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 관찰과 정보 수집에 공을 들인 분이라야 이 흐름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중요한 실마리는 오랜 친구나 가족 모임처럼 편안한 자리에서 흘러나오는 한마디일 수 있으니 대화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기회를 포착하면 금전 상승, 명예 상승 두 마리 토끼가 함께 찾아옵니다. 이제 세부 흐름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은 두 개의 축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현금 흐름이고 다른 하나는 자산 가치입니다. 현금 흐름은 열심히 발품을 팔수록 좋아집니다. 시장 조사 결과를 발빠르게 반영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추가 수당이나 인센티브가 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산 가치는 중장기 투자보다 단기 회전이 유리합니다. 특히 금속 관련 종목이나 중고 거래를 통한 시세 차익에 찬스가 있습니다. 다만 무리한 빚을 내어 크게 베팅하면 열흘 남짓 지나서 역풍이 불 수 있으니 배수진보다 적절한 분산이 안전합니다. 혹시 이번 달 안에 계약금을 주고받아야 한다면 음력 7월 스무넷 날이 가장 매끄럽습니다. 그날은 문서운이 맑아서 서류 실수가 없고 서로의 의도를 명확히 확인하기 좋습니다. 건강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로부터 용은 드넓은 하늘과 깊은 물속을 오가며 기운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이번 달에는 위장과 순환계가 관건이 됩니다. 더운 날씨에 차가운 음료나 맥주를 즐기다 보면 속이 더부룩해지고 복부에 가스가 차서 집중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40대 중반 직장인은 회식 자리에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먼저 마셔서 위벽을 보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60대 이상 어르신은 밤중 화장실을 자주 오가는 일이 늘어날 수 있으니 늦은 시간 수박이나 찬 국수를 조금만 드세요. 여든을 바라보는 연세라면 무릎 관절을 위해 부드러운 맨손 체조로 하루를 시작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머리가 맑아집니다. 이번 달 용띠와 궁합이 좋은 띠는 닭띠와 쥐띠입니다. 닭띠는 순발력과 정보력이 뛰어나서 용띠의 넓은 시야를 구체적 실행으로 옮겨줍니다. 함께 협업하면 발표 자리나 계약 협상에서 완성도를 끌어올리기 좋습니다. 쥐띠는 세심한 계산과 꼼꼼한 기록으로 용띠가 놓칠 수 있는 작은 구멍을 메워줍니다. 반대로 말띠는 이번 달 기운이 충돌하니 서로 고집을 부리면 감정 소모가 큽니다. 무조건 피하라는 뜻은 아니지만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중재자를 두고 의견을 교환하세요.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도 기억하세요. 첫째, 낡은 지갑입니다. 가죽이 벗겨지거나 지퍼가 고장났다면 돈이 모이기보다 새어나갑니다. 둘째, 사용하지 않는 깨진 머그컵입니다. 금이 간 도자기는 재물의 흐름을 갈라놓는다고 전해집니다. 셋째, 침대 밑에 쌓인 헌 옷더미입니다. 흐트러진 에너지가 잠든 사이에 기운을 빼앗아 아침마다 피로감을 남기고 결국 생산성을 낮춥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지갑과 컵과 침대 밑을 꼭 한번 살펴보세요. 이번 달 흉일은 양력 8월 다섯째 날과 18째 날입니다. 그 이틀은 사주상으로 재동살이 겹쳐서 갑작스러운 차질이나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위험이 큽니다. 중요한 미팅, 계약, 이사 등은 되도록 피하고 이미 잡힌 일정이라면 오전부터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돌려 실수를 막으세요. 반면에 길일은 8월 12째 날과 23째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프로필 사진을 바꿔도 호의적 반응이 돌아오는 날이며 프러포즈나 혼인 신고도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 7, 9입니다. 특히 시계가 3시 33분을 가리킬 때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 소망을 떠올려 보세요. 우주의 리듬과 여러분의 의지가 맞닿아 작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깔은 짙은 남색과 순백색입니다. 옷차림에 두 색 중 하나만 넣어도 좋고 필통 가방 배경화면을 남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집중력과 안정감이 올라갑니다. 자동차를 운전하신다면 실내 방향제나 작은 액세서리를 순백으로 골라보세요. 연도별 로또 운세도 놓칠 수 없습니다. 1952 임진생은 8월 둘째 주에 소액으로 꾸준히 구매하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큰 욕심 없이 즐기면 의외의 번호 조합이 다가옵니다. 1964 갑진생은 8월 스무넷 날이 클라이맥스입니다. 평소와 달리 자동으로 번호를 뽑아보세요. 1976 병진생은 8월 열둘째 날 출근길에 번뜩 떠오르는 번호가 실제 추첨 번호와 겹칠 수 있습니다. 그날 아침 꿈에서 본 거리 표지판 숫자가 힌트가 되니 메모장에 적어 두셨다가 반영해 보세요. 자산 가치를 높이는 데에는 공간 정리가 빠질 수 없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깨끗한 현관이 들어오는 돈의 통로라고 봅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신발이 한두 켤레만 정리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여성 구독자라면 힐이나 운동화를 신발장에 넣고 한두 켤레만 보이게 두는 것만으로도 재물 기운이 고여있던 먼지를 털어낸다고 합니다. 현관 불빛이 어두우면 백열등을 하나 더 달아보세요. 밝은 빛이 길 안내표처럼 재물복을 집안으로 이끕니다. 이런 작은 변화는 특히 퇴근 후 집에 들어오는 30대 후반 맞벌이 부부에게 즉각적인 피로 회복을 선물의 관계까지 부드럽게 만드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궁합 이야기를 좀 더 풀어보겠습니다. 닭띠와 용띠가 손을 잡으면 마치 열쇠와 자물쇠처럼 딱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많습니다. 닭띠는 시장의 흐름을 읽는 감각이 빨라서 용띠가 상상한 것을 구체적인 숫자로 바꾸는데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닭띠가 자료 조사를 맡고 용띠가 발표를 준비한다면 청중이 느끼는 완성도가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쥐띠는 정밀한 계산과 근성 있는 추진력이 강점입니다. 함께 투자 공부를 시작한다면 용띠가 큰 그림을 그리고 쥐띠가 위험 관리 포인트를 챙기는 식으로 역할을 나누면 균형이 훌륭합니다. 반면 말띠와 충돌이 우려되는 이유는 불과 불이 섞여서 열이 과해지는 것과 유사합니다.
서로를 말로 이기려 들면 목이 쉴 때까지 결론도 못 내리고 하루 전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웃으며 잠시 자리를 바꾸거나 달콤한 디저트를 함께 먹으며 감정을 식혀보세요. 의외로 초콜릿 한 조각이 언쟁의 불씨를 꺼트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을 버리는 법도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지갑은 3년이 지나면 교체를 추천합니다. 새 지갑은 첫 사용 전날 서랍에 하얀 봉투와 함께 보관하고 봉투 안에 5,000원 지폐 5장을 넣어두면 스스로 불러오는 돈의 상징이 됩니다. 깨진 머그컵을 버릴 때는 비닐봉지 두 겹으로 싸서 내다 버리되 마음속으로 새 기운으로 교체한다고 3번 외쳐보세요. 침대 밑 옷더미는 헌 옷수거함으로 옮기고 빈 공간을 향해 향초를 1시간 정도 피워주면 남아있던 답답한 기운이 흩어집니다. 휴일과 길일을 좀 더 실감 나게 활용하려면 달력에 별 표시를 해두는 것을 권합니다. 스마트폰 일정 앱에도 반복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위험 구간과 기회 구간을 잊지 않고 대비할 수 있습니다. 휴일의 약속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밝은 남색 넥타이나 손목 밴드를 착용해 충돌을 줄여보세요. 길일에는 좋아하는 순백 셔츠를 입고 머리를 살짝 올려 묶으면 상승 기운이 머리끝까지 뻗어나갑니다. 풍수에서는 머리는 하늘을 향하고 발은 땅을 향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니 길일의 하늘 기운을 모아 머리를 가볍게 올리고 흉일에는 땅 기운에 집중해 호흡을 깊게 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흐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를 활용하는 재미있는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3일절처럼 기억하기 쉬운 3돌림 숫자를 휴대폰 잠금 비밀번호에 살짝 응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373737 이런 식으로 리듬을 더하면 기억하기도 쉽고 숫자가 주는 활기찬 진동을 생활 곳곳에서 느끼게 됩니다. 아홉은 끝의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동시에 품은 숫자라서 명함을 새로 찍을 때 전화번호 뒤 네 자리에 아홉이 들어가면 네트워크 확장에 도움이 됩니다. 우연히도 이런 번호를 이미 쓰고 있다면 이번 달에 돋보이는 기회를 기대해 보세요. 색깔을 실생활에 더 깊이 스며들게 하려면 침구류에도 적용해 보세요. 덥다고 얇은 패드를 깔아두기만 해도 남색이 주는 시원한 기운이 열대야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순백 침구의 깨끗함과 남색 벽지가 시각적으로 대조를 이루면 전날 고민이 긍정적인 압축 파일로 정리된 느낌이 듭니다. 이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큰 자산이 됩니다. 이제 꿈 해몽을 짧게 곁들이겠습니다. 용이 물속에서 여의주를 물고 나오는 꿈을 꾸면 다음 날 오전부터 연락이 뜸했던 파트너에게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반면 용이 산을 오르다가 비를 맞고 미끄러지는 꿈은 내 마음이 조급해졌다는 신호입니다. 그럴 때는 저녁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며 심호흡을 해보세요. 조급함이 사라지고 루틴을 되찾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령대별 실전 로또 팁을 추가합니다. 1952년생 구독자 중 최근 노후 자금을 걱정하시는 분이라면 매주 토요일 아침 가벼운 산책 후 편의점에서 1,000원짜리 한 장을 구입하세요. 복권 그 자체가 운동 목표를 달성했다는 보상 심리 역할을 해 삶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1964년생에게는 가족과 함께 고른 번호가 효력이 큽니다. 특히 손자나 조카가 추천한 숫자 안에 포인트가 숨겨져 있으니 어린아이의 직감을 믿어보세요. 1976년생은 음악을 들으며 뇌파가 알파 상태로 내려갔을 때 떠오르는 숫자가 확률을 높입니다. 헤드폰을 쓰고 15분가량 편안한 클래식이나 자연의 파도 소리를 듣다가 번쩍이는 이미지가 떠오르면 바로 메모해 두십시오. 로또와 관련된 조언을 추가합니다. 우리는 복권을 인생의 보너스 정도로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강조하는 핵심은 부지런한 기록 습관과 결단력 있는 행동이 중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끌어올린다는 사실입니다. 운은 기회이고 노력은 그릇입니다. 그릇이 충분히 클 때 기회가 담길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세요. 이렇게 오늘 8월 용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길 위에 제가 전한 조언이 작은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댓글에 소망을 남기는 그 순간 이미 변화는 시작됩니다. 8월의 길한 기운이 여러분 가정과 직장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서 반짝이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